네, 안녕하세요. 리뷰 전용관의 전용관입니다. 아, 어쩌다 보니까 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인데 앞으로는 좀 꾸준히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손이 더러워진 경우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손을 씻거나 쓰레기통을 버릴 때 이 수도꼭지나 쓰레기통을 잡게 되면 또 이중으로 청소를 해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겠죠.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손을 대지 않고도 손을 씻거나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스마트한 제품들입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처음 소개드릴 제품은 샤오미의 자동 워터 세이버 탭입니다. 작은 사이즈에다가 설치도 쉬워서 수도꼭지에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이쁘죠? 수도꼭지 아래에다가 손을 인식하면 자동으로 물이 나오고 좌측에 손을 대면 계속 물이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샤오미 자동 핸드워시입니다. 네 개의 건전지로 작동을 하고요. 리필형 손세정제를 장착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손을 갖다 대기만 하면 마이크로급의 풍부한 거품이 나와서 손 씻기가 훨씬 수월하고요. 손세정제 한 통이면 약 사백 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도 자동 핸드워시인데요. 요건 이제 화장실 벽면에 부착하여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상단을 통해서 세정제를 리필할 수 있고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면에는 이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배터리 잔량과 온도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스마트 휴지통이고요. 이렇게 위에 손을 갖다 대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는 방식이고요. 생활방수도 지원합니다. 진동 센서가 있기 때문에 옆면을 터치해서 뚜껑을 열 수도 있고요. 일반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터치해서 뚜껑을 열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비닐은 직접 교체하여야 하는 제품이고요. 이게 좀 특이한 게 뚜껑 쪽에 조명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할 때는 이 충전기를 따로 분리해서 충전할 수가 있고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십이 리터, 십사 리터, 십육 리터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여기까지였고요. 점점 생활을 좀 편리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